오늘은 좀 기분이 좀 착잡합니다. 왜냐하면 포항에 지금 어제 이제 지진이 났는데 제가 이제 평소 알고 지냈던 몇 분도 좀 피해가 큰 것 같습니다. 그분이 굉장히 애국하시는 분인데 아마도 지금 포항에는 또 포항 그 인근 주변에도 애국하시는 분들 많은 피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필이면 또 거기서 또 지진이 나가지고 아무튼 그 피해를 당하신 분들에게 어떤 위로의 말씀을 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 만나해 본 사람들은 모르실 겁니다만은 어쨌든 또 어, 이 부분들 잘 극복해서 밝은 모습으로 다시 뵀으면 바랍니다. 하필 지금 우리가 이제 음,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씨 별칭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문재앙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이제 문재앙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근데 이제 어제 그 지진을 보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지진이 재앙으로 다가왔다라는 느낌이 지울 수 없습니다. 하필이면 문재인 대통령이 귀국하는 비행기에서 지진 소식을 전해 듣고 또 그날이 약간 느끼하지만 사랑해요 김정숙, 사랑해요 김정숙 생일날입니다. 뭐 사랑해요 엘지는 들어봤어도 사랑해요 김정숙, 어쨌든 뭐 많은 그 추종자들이 김정숙 여사를 사랑한다 그러니까요. 뭐 저도 뭐 큰 뭐 이해는 달지 않겠지만 속이 약간 좀 느끼합니다. 느끼한 건 사실이고요. 그렇습니다. 에, 근데 어제 그거는 칭찬할 건 칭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칭찬 칭찬해야 되는데 뭐냐면 에, 지진 대책 관련한 부분들에 대해서 긴급 재난 문자가 굉장히 일찍 왔습니다. 저는 긴급 재난 문자를 보고 바로 있는데 제가 있는 그 제이비씨가 건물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흔들리는 장면 이제 문자를 먼저 받았기 때문에 그 지진이 이 이제 건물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이제 제 위에 있는 액세서리 같은 게 막 흔들리더라고요. 그걸 영상을 찍으려고 찍었는데 흔들다가 다시 또 지나가고 뭐 이랬는데 그 순간 그 흔들릴 때 아마 대부분 야 뭔가 이거 이 뭐 이 불안한 공포심을 느꼈을 것입니다. 저도 옛날에 이제 일본에서 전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일본에 있을 때 항상 그런 그 지진 났을 때 흔들림을 좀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뭐 침대 호텔에 있다가도 흔들리고. 근데 뭐 일본에서는 뭐 제가 속이 편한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뭐 지진이 그렇게 나도요 호텔에서 뭐 뛰쳐나오고 뭐 그런 거 안 합니다. 왜냐하면 원체 내진 설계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웬만한 지진에는 이제 끄떡없이 견디는데, 한국에는 지금 내진 설계가 안 돼 있지 않습니까? 안 돼 있다 보니까 조그만 지진에도 건물이 와르르 넘어질, 무너질 겁니다. 아마 서울에 오 점 사 강도의 지진이 한 철에 날 생각하면요, 이 지금 건물들 뭐 그 몇 개 뭐 수없이 뭐 무너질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지진 안전 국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주 지진 또 뭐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진이 이제 우리 곁에 이제 우리가 그것을 남의 이웃나라 일본의 문제로만 이제 우리가 치부했는데, 이 지진을 문재인 정권 이 재앙으로서 이제 우리 스스로가 받아들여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이제 광화문에서도 그 진동을 느낄 정도입니다. 광화문, 뭐 저희 뭐 사무실 광화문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광화문 근처인데, 어쨌든 우리 정부 대책, 이제 이 정부가 얼마만큼 대책 대비를 잘 세우느냐에 따라서 뭐 국민적인 어떤 또 지지를, 이게 진짜 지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제까지 문재인 지금 현재 뭐 지지율이 뭐, 뭐 칠십 몇 퍼센트, 팔십 퍼센트 육박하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쇼라고 봅니다. 쇼일 확률이 많고요. 근데 정말 이제 이런 대비를 잘하고 재난을 대응 대우 사고를 극복하는, 잘 극복하는 정권, 이 정권은 이제 국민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제 또 비난을 직면하겠죠. 또 재앙정부라고 이야기하겠죠. 재앙은 이제 문재인 이름 비꼬아서 문재앙이라고 그러는데요. 뭐 정치, 뭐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게 이제 이쪽 우파 쪽에서는 재앙이다라고 해서 문재앙이라고 그러는데, 오늘 마침 몇 군데에서 뭐 문재앙이라는 얘기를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믿고 마음은 없습니다. 일단 이거 자체가 뭐 재앙 아닙니까? 뭐 지진 난 게 이게 뭐, 뭐 기쁜 소식입니까? 이게 재앙이죠. 그래서 이제 근데 저는 역대 정권, 역대 정권이 잘 유지되느냐 안 유지되느냐 이 부분들은요, 저는 대형 사건 사고에 달렸다고 봅니다. 결국 박근혜 정권의 아킬레스건을 잡았던 부분들도 세월호, 세월호 그 침몰 결정타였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사건 사고 가장 많았던 정권이 역대 정권 더불어 볼 때는요, 김영삼 정권 때입니다. 김영삼 정권 때 뭐 여러분 알다시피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부터 시작해가지고 성수대교 붕괴 사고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대중 전 대통령 시절에도 화성 씨랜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게 이제 구십구 년도 유월 삼십일이죠. 유월 삼십일 날 사건이 발생해가지고 그때 유치원생 등 십구 명 등 해가지고 이십삼 명이 숨졌습니다. 이 대형 사고, 사건 사고로 이제 기록되는데, 저는 방금 제가 이제 성수대교 사건이라든지 또 에, 삼풍백화점 그리고 이 씨랜드 화재 사건이 제가 현장에 있었습니다. 현장에 제일 먼저 도착했던 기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당시 삼풍백화점 무너진 걸 이제 저는 그때 법조에 있었는데요. 돌아가서 이제 저 반포대교를 이제 건널 날쯤에 뭔가 이 세상 일에 이제 막 개벽이 천지가 막 진동하는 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직감으로 사고다 생각하고 이제 차를 다시 돌려가지고 갔는데, 근데 제가 그때 삼풍백화점에서 이래, 이래 이제 건물 더미에서 막 무너지는 순간에서도 저도 모르게 욕심이 발휘돼 가지고요, 사람들도 몇 번 구하고 그랬습니다. 그때 제 기억으로는 삼풍백화점 보석전 골프 특별 전시전을 했기 때문에 뭐 외중에 이제 일부에서는 그런 무너진 틈을 타가지고 뭐 훔쳐간 자들도 있었지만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때 이제 있는데, 그때 이제 한 뭐 좌파 매체가 저한테 작살났습니다. 뭐냐면요, 그 와서 이제 취재를 하는 와중에 언론사 차량에서 이제 뒤에서 이제 고스톱을 치더라고요. 고스톱을 치가지고 제가 야이 뭐 뭐 뭐 해가지고요, 아주 제가 그냥 거기서 막 그냥 아주 뭐 소위 저거들 뭐 그냥 호통을 치고 했는데요. 기자들이라는 새끼들이 그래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당사에 들어가면 앉아가지고 고스톱이나 치고 전부 다 그렇게 큰 놈들이에요. 어디 하냐면 기자들끼리 모여가 앉아가지고 점심 내에 고스톱이나 치고 그래 지랄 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고스톱 못 칩니다. 당구도 안 칩니다. 당구도 못 치고요. 이제 그런 이제 우리 어떤 모습들을 보고 우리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결국 와이에스 정권 때 얼마나만큼 많은 사과를 했습니까? 툭하면 사과를 했습니다. 툭하면 사과하고, 또 뭐 대구 지하철 화재 사건도 마찬가지고, 정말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지 못할 이런 것들은 전체 다 인재입니다. 인재, 인재고, 결국 이제 인재라는 부분들은 우리가 어떤 우리 사회 시스템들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발생했던 사건 사고들이고, 또 지금 현재 대지진 같은 경우는요, 인재가 아닙니다. 천재지변입니다. 천재지변은 누가 맞다? 하늘과 맞닿아 있습니다. 하늘이 노하면 천재지변이 일어난다라는 뭐 이래 성경에 확대해서 보면 이제 우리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던데요. 굳이 이 부분들을 재앙적 부분을 해석한다 그러면 천재지변, 천재지변 하늘이 노했다. 하늘이 왜 노했느냐, 왜 노했느냐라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이걸 뭐 해석하기 나름이겠잖아요. 저는 뭐 자체가 이게 뭐 뭐 우리가 나라가도 이제 한반도도 지진 뭐 이게 어떤 그 자유롭지 못한 이제 국가가 됐다라는 부분들이 있겠지. 이 굳이 뭐 확대 해석은 안 하고 싶습니다. 왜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기에 대해서 왜 그렇다 해가지고 아마 애청자분들께서 왜 그렇게 지금 이게 경우가 이렇기 때문에 이런 거지 라고 한마디 하겠지만요. 그거는 애청자분들 제가 안 할 테니까 마음껏 외쳐보십시오. 자, 지금 내가 물어볼게요. 자, 지금 우리가 이 문재인 정권에서 발생했던 이 재앙, 이 재앙을 우리가 왜 발생했다고 보십니까? 이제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방송을 들으시다가 아주 많이 하는 거죠. 특히 이제 이명박 정부 때는 북한의 소행, 뭐 천안함 사건이라든지 뭐 이런 사태 침몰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북한의 소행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뭐 전체 뭐 북한으로부터의 위협, 그다음에 지진으로부터의 위협, 또 고도성장에 따른 이 완전 날림 때문에요. 건물도 언제 무너질지 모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내진 설계되어 있다지만요, 지진이 발생하는데 무슨 내진 설계입니까? 특히 저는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거기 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부산에 있는 그 뭐 해운대 일대 대형 지금 현재 그 빌딩에 들어서고 그 오피스 상가가 막 들어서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 불안해요. 왜냐하면 그런 것 자체가 불안한 이유는 바다라는 자연 속에서 또 아무리 또 이게 내실 튼튼하게 건물을 지었다 그러지만요, 한번 바다가 성나면요, 그냥 그 뭐 이런 뭐 우리 세웠던 건물 이런 거는요, 그냥 한순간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바다에 자랐기 때문에 바다의 성난 모습을 많이 보고 또 체험도 해봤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인간의 어떤 욕심은 끝, 한도 끝도 없지 않습니까? 마구마구 높은 빌딩에 살고 싶어하고 또 높은 빌딩 막 올라가고 하는데, 그것이 우리가 그 비유를 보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인간의 욕망들, 그 인간의 욕망들, 어찌 보면 이제 바벨탑의 욕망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그 부분들은 신이 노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적당하게 뭐든지 물질도 그렇고 모든 것들에 대해서는 적당하게 서로가 베풀며 살아야 되고 또 적당히 가져야 됩니다. 그 과를 붙는 순간 그는 이제 신이 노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정권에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저는 반드시 신의 어떤 심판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이 정권이 뭐 제대로 된 정권입니까? 촛불로 인해 가지고 불법적으로 또 촛불 자체가 누굽니까? 좌파 혁명을 일으키겠다는 주의자들입니다. 그 주의자 속에서 문재인 씨가 낑겨 있습니다. 낑겨 있다는 말은 포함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경상도 말로 낑겨 있다는 말입니다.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불법적인 탄핵, 그리고 또 헌법재판소의 파면, 이 모든 법치와 헌법을 위배했던 부분들입니다. 대통령은 알다시피 헌법 팔십사 조에 의해 가지고 내후 외환 죄가 지지 않으면 파면 등 어떤 형사 소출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재 박근혜 대통령은 이 모든 것을 껴안고 지금 형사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판마저도 지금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구치소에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지만 옛날 이런 말이 있거든요.
도사들, 도인들, 원로 스님들은요, 산속에 앉아 있더라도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한눈에 파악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거기서 각종 언론 매체뿐만 아니라 사람 접견도 하고 있지 않겠지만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다 파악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이런 정권, 이런 정권 속에서 또 이 정권이 또 대한민국의 뭡니까? 대한민국의 전통적 가치와 자유시장 경제 질서를 파괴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보편적인 삶을 살아왔던 보수파들을 괴멸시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어떤 모든 것들에 대한 역사적인 것들도 전부 다 부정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부정 세력들이 이 정권에 지금 칼잡이로 등장해 있습니다. 이 정권 칼잡이로 등장했는데 이것이 오래 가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칼이 언젠가는 이들에게 돌아갈 겁니다. 우리가 서울, 우리가 공안검사 출신 부장 차장검사, 서울고검 차장검사가 결국 지난주에 목숨을 던졌습니다. 목숨을 던지고 있는데 그 핵심이 바로 아침 일곱 시에 애들, 뭐 고등학생, 중학생 애들 아침에 이제 학교 가려고 준비하는 파자마 바람으로 있는 이 마당에 검찰이 들이닥쳤습니다. 검찰이 원래 구속영장 압수수색할 때는요, 그 저기 가족들 안 보이는 데서 뭐 자연스럽게 합니다. 그리고 뭐 가족들이 있다든지, 가족들이 있으면 특히 이제 애들이 있으면 학교 가고, 또 뭐 부모님 계시면 열, 원로한 분들이 있으면 또 원로한 분들도 안 보이게 이렇게 이제 이게 배려입니다. 이게요. 사람이 칼을 잡았다지만요, 칼을 사람을 죽일 때는요, 칼은 그렇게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검찰, 특히 그 검찰 자살한 검찰의 검사의 동기가 바로 윤석열 지금 현재 서울지검장입니다. 피도 눈물로 눈물도 없이 지금 칼잡이를 흔들고 있습니다. 윤석열이가 누굽니까? 박근혜 정권 때 댓글 사건을 수사를 하다가 좌천됐다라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 자가 지금 문재인 정권에 있어서 영전을 했습니다. 영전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마구잡이 칼을 휘두르고, 그렇게 칼 휘두르는 와중에 동기가 세상을 갔습니다. 동기가 아마도 그렇게 저렇게 죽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면요, 결국은 뭐가 되겠습니까? 결국은 원한이 쌓이면, 원한이 쌓이면 뭐가 됩니까? 원한이 쌓이면 그 원한이 바로 상대에게 다가갑니다. 하늘은 절대 가만 안 있습니다. 진짜 저는 그런 것들 많이 보았습니다. 뭐 제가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했지만 저도 기자 시절에 독하게 조졌습니다. 인정사정 없이 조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깜빵 보낸 자들도 있고 또 뭐 조사받은 자들도 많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한다면 제가 그런 부분들을 했다는 것들에 대해서 큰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가 그런 식의 어떤 하나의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오늘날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살고 삶을 살고 있지 않느냐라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렇지 않다 그러면 권력에 아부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진실을 외면하고 또 정의를 또 박차버리고 진짜 제가 어떤 물질에 쫓는 하나의 그런 인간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살았겠습니까? 제가 여기에 대해서 편안하게 이 세상을 즐기면서 해외여행이나 다니면서 그냥 뭐, 뭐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자를 사람이 있겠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다 그런 삶을 사는데요. 이런 험난한 길, 회사 그만두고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이 추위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떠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떠드는 부분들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합니다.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인가에 대해 준비를 하고 하지만요. 그런 준비된 부분들 저는 얘기 잘 안 합니다. 뭐 제가 머릿속에 박히는 대로 시부립니다. 무시 위에서 뭐 제가 저는 내 나름대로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위에서 신이 때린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이 시키는 대로 이야기한다는 말인데 뭐 그분은 좀 오버된 부분들이고요. 어쨌든 저는 대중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흐름을 여러분들에게 지적할 따름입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재인 대통령 다른 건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비행기 안에서 그에 관련돼 가지고 재난 대책 협의를 하고 긴급하게 하고 또 이낙연 국무총리도 적극적으로 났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 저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낙연 국무총리가 뭐 전남지사였고 또 좌파로 인식되고 있지만 저는 그래도 이낙연 국무총리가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약간 그래도 희망을 놓고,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이낙연 총리, 뭐 신문기자 출신이거든요. 신문기자 출신이면서도 강다고 있습니다. 또 도쿄 특파원 하면서도 상당히 그분이 막걸리도 좋아하고, 근데 그분이 어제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권이 이제 어제 이제 그 돌아오면서 거기에 대한 국무총리가 뒤치다꺼리다 하고 또 긴급 문자 재난 발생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상당히 어떤 이낙연 총리의 그런 그 감각적 부분들이 발휘했던 걸로서 저는 그래 봅니다. 차라리 저는 이낙연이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차라리 지금 현재의 분위기라 그러면 그렇다 이겁니다. 어쨌든 저는 이낙연 총리의 그런 하나의 어제 뭐 재난지역에 적극적인 대처했던 부분들, 또 국무총리로서 소임을 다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감사의 말씀을 표하고 싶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제 이제 우리 김정숙 씨, 어제 제가 포털 사이트 보니까 뭐 사랑해요 김정숙이 돼 있길래 저는 연예인인 줄 알았습니다. 뭐 사랑해요 김정숙이 뭔가 싶어가지고 보니까 김정숙 여사, 청와대 김정숙 여사가 어제 생일이었습니다. 생일이었는데 그 생일날 하필이면 그 생일이 십일월 십사일이 박정희 대통령 탄신 백 주년이고 또 김정숙 생일이 어제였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다음 날인데 어쨌든 간에 김정숙 여사 사랑해요 김정숙, 네티즌들이 뭐 조직적으로 사랑해요 김정숙 해가지고 실금 일 위로 올랐답니다. 김정숙 여사 생일 독려 움직임입니다. 십사일 저녁부터 시작됐어요. 트위터뿐만 아니라 이제 페이스북, 소셜미디어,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모든 것들을 사랑해요 김정숙 해가 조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더불어민주당에, 특히 더불어민주당에 이게 뭐 잘한 건지 모르지만요, 전현희 의원, 여성 의원이 있습니다. 이 여자도 이제 김정숙 여사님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해가지고 해시태그 붙여가지고요, 그냥 뭐 어떤 그런 거를 올렸고, 그리고 뭐 함께요, 뭐 함께요, 사랑해요 민주당 당원들 해가지고요, 뭐 사랑해요 김정숙. 근데 문제는 사랑해요 김정숙이라는 부분들이 지진이 발생한다 그러면 사랑해요가 아니고 김정숙 씨 재앙이 발생했습니다. 바꿔야죠. 그런데 불구하고 사랑해요 김정숙이 계속해서 포털 사이트에 머물고 또 거기에 대해서 글을 올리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야, 이 돌박들아, 가령 예를 들어 지금 너희들이 아무리 김정숙이 사랑해요 김정숙 사랑해요 이러지만요, 우파들은 정오해요 김정숙, 보기 싫어요 김정숙, 무식해요 김정숙, 정숙하세요 김정숙 이러는 판이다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어제 지진이 발생했다 그러면 누군가 앞장서 가지고 사랑해요 김정숙이라는 것을 자제해주고 거기에 따라서 동참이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랑해요 김정숙을 그냥 그냥 막 그냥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번에 보니까 뭐 동남아 관련돼가 감동적이다, 김정숙 여사 감동적이다, 이 돌대가리더라. 김정숙 여사가 지금 남편 주문에 손 놓아 사면 사는 것도 감동적인가? 그거는 평소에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남편에 대한 교육적 시스템이 안 돼. 그 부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방송을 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요. 이런 부분들 보면 또 김정숙 여사가 동남아 어떤 태권도 시범을 보이는 것을 보고 뭐 감동적이다, 유쾌하다는 반응을 보이는데요. 하여튼 간에 문재인 정권의 어떤 문파들의 어떤 그 저기 그 실검 대응이라든지 이걸 보면요. 뭐 힘내세요 김이, 김이수, 뭐 그때 이제 우리가 헌법재판소장 그 뭐 또 낙마시키려고 그러니까 힘내세요 김이수, 뭐 또 문재인 뭐 또 하니까 뭐 문재인 뭐 온갖 지금 이들이 지금 이런 하나의 문구를 가지고요 실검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실검 장난을 치는 이런 마당에 김관진 국방부 장관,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보송절 먹고 있는 보죠. 이분은 진짜 대단한 군인입니다. 근데 하루에 열 건도 안 되는 댓글을 가지고 지금 이 정권은 정권을 유린했다는 쪽으로 해가지고 말아 넣어가지고 김관진 국방부 장관을 구속시켜버렸습니다. 자, 자, 이것은 이제 문재인 정권에 있어서의 김정숙 사랑해요, 또 김이수 뭐 힘내세요 이런 것들은 이런 댓글 부대를 동원한 겁니다. 댓글 부대 동원했다는 부분들은 결국은 어떤 특정인들이 댓글을 독려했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청와대에서 또 국방부 장관을 지냈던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북한의 사이버 테러에 대응하기 위해서 또 종북 좌파들의 위기를 의식하기 위해서 그런 댓글들, 거기 있는 산하단체들이 하루에 십여 건씩 댓글을 달았습니다. 십여 건의 댓글 다른 부분들을 가지고 평균적으로 김관진 국방부 장관을 구속시켰다는 것은 이것은 소위 밖에서 얘기했던 북한 김정은 정권의 눈에 까신 김관진 국방부 장관을 구속시키라는 부분들의 메시지를 받고 이들이 실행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그런 어떤 느낌도 지울 수 없습니다. 저는 김관진 국방부 장관의 구속을 보면서 참 참군인이 구속되었다. 정말 대한민국, 대한민국을 내에서 저분이 열심히 진짜 몸 국가를 위해 충성을 다했던 참군인이었습니다. 독일에 유학 가서 어떤 독일 병정 같은 소리를 듣고 정말 어떤 후배들 그 부하들 대할 때는 개녀 대할 때는 굉장히 어떤 그 눈빛이 아름답지만 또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는 레이저 광선을 눈을 피지 않습니까? 저는 당당하고 꿋꿋한 김관진 국방부 장관이 구속됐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이 정권이 정말 제정신이 있다 그러면 지금 남북한 이 대치되는 상태에서 김관진 국방부 장관, 특히 북한에 대한 북핵 위협이 고조되는 이 상황에서 저는 우리 원로 국방부 장관을 구속시켰다는 것은 이 자체도 또한 문재인 정권의 재앙으로 다가가지 않겠느냐라는 게 제 견해입니다. 오늘 또 이제 조만간 청와대 정무수석 전병헌 씨가 검찰 다음 주에 소환 조사를 될 이기를 취하고 있습니다. 전병헌 씨 소환 조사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청와대는 지금 권력 암투설, 청와대 내부 암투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청와대 주사파 임종석을 중심으로 한 세력과 또 기존 정치인 세력들과의 어떤 알력설이 있다는 게 지금 공공연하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모든 조직이라는 건 시스템이 작용해야 되고 시스템 속에서는 뭐냐면요, 그 속에서 맞는 시스템 인말, 인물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결국 시스템을 만들 때는 인간이 만들지만 시스템 속에서 움직이는 게 또 인간이, 인간이단 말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지금 임종석이가 이끄는 지금 그 청와대 비서실 쪽의 자체, 청와대 내부의 어떤 그 권력 암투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저녁에 여러분들에게 좀 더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또 다른 뉴스가 발생한다 그러면 이 얘기들은 청와대 권력 암투설 이거는 제가 좀 깊숙이 다시 한번 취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상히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그 지진 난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우리 그 포항 시민과 피해를 입었던 분들에게 대한 심심한 어떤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제이비씨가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